우선 그 제가 잠시 어, 도입부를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그 이제 어, 우리 녹색 성장이라는 게 지난 정부도 쭉 진행해왔습니다만은 최근 그 이제 온실가스 감축, 포스트 이공이공과 해서 굉장히 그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녹색 성장이라는 걸 생각합니다. 녹색의 방점을 찍을 것인가, 성장의 방점을 찍을 것인가, 같이 볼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저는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녹색 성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원을 최소화하면서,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성장을 하자는 것이지, 자원을 최소화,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성장도 같이, 어, 성장도 둔화시키지 않은 그런 취지는 아닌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 포스트 이공이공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어, 뭐, 예를 들면 온실가스를 하나를 예를 들면은 줄이면서도 성장을 계속할 수 있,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부분에 큰 고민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제가, 어, 또 우리 박근혜 저, 정부 출범 이래 고민해 오면서 하나의 다듬어가는 과정에 있는 정책을, 어, 소개를 시키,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그, 음, 예. 어, 그것은 그 에너지 신산업이 되겠습니다. 어, 에너지 신산업은 결과적으로 그 에너지의 사용 이 부분을 최적화하고 또 줄여나가면서도 성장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성장이라는 것은 결국은 비즈니스가 있어야 됩니다. 비즈니스 없는 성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에너지 분야에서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고 그 비즈니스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하고 성장하자는 게 에너지 신산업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컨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그 최근에 그 글로벌 흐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모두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에너지 신산업이나 녹색 성장이 정말 이제 글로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이제 과거 신정부뿐 아니라 개도, 개도국까지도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그런 그 국제적인 의무를 지게 된다. 그것이 확정되는 것이 올 십이월, 십이월 달에 파리 캅 회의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도, 우리나라도 그 신기후 체제, 포스트 이공 체제의 그 출범에 앞서가지고 정말 의욕적이고 보다 어, 진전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제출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어, 배유 대비 삼십칠 퍼센트 감축을 하겠다. 국내 감축뿐만 하더라도 이십오 점 칠 퍼센트, 물론 또 국제 탄소 시장에서의, 어, 배출권 확보를 통해서 십일 점 삼 퍼센트를 또, 어, 줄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십칠 퍼센트의 감축 의무를 우리가 자발적으로 제출했기 때문에 파리 콥에서 확정이 되면은, 어, 우리나라도 이제 국제적인 의무를 지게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그 다음 페이지에 그 글로벌 흐름에 대해서는 저는 유가가 많이 떨어졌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어, 딜레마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에너지 신산업도 마찬가지로 에너지 가격이 낮은, 낮았을 때는 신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그 발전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에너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해야 될 동기가 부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과거는 달리 지금은 이천삼십 년도까지 우리가 아무리 에너지 가격이 싸도 온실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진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리는 에너지 가격 하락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적극적인 투자와 비즈니스 연결해서 에너지 사용도 줄이면서 온실가스 감축을 하고 성장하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에너지 신산업이라는 것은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궁극적으로 비즈니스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팔 페이지 다음에 보면은 다음, 어, 지금 이제 그 이 에너지 신산업이 제가 아까 쭉 하는 발전 정책이라는 부분에서 발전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처음에 우리 에너지 신산업 활성화 이행계획 또 에너지 신산업 계획을 작년, 재작년부터 시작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올, 어, 유월 말 칠월 초에는 이제 그 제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력 소비량을 십사 점 삼 퍼센트 배율 대비 줄이고 또 분산형 전원도 대폭 확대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신재생 에너지 투자 개선을 위한 노력도 강화하겠다. 그 다음에 저유가를 위한 인프라 또 원전 이런 부분이 에너지 정책의 큰 방향이 되겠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제가 아까 이제 에너지 신산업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너지 신산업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비즈니스와 연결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산업으로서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비즈니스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정부가 물론 공기업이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정부가 사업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뭐 기업이든 또 어, 개인이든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 핵심에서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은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부분에서는 정부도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란 단계에서 넘어가면은 이것은 민간이 해야 되고 기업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개발해서 발굴해서 사업화 단계로 이렇게 그 좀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게 한 여덟 개가 되고 있습니다. 뭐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발전소 온배수열, 수요자원 거래시장, 이에스에스, 어, 이에스에스는 다른 건 아닙니다. 신재생 에너지 연계된 이에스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자동차, 에너지 자립섬, 태양광 대여, 제로 에너지 빌딩, 친환경 에너지 타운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무궁무진한, 어, 에너지 신산업 분야의 비즈니스 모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가 하는 것은 이제 한꺼번에 많은 아이디어를 사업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현재 지금 한 여덟 개 정도, 어, 분야를 발굴해서 여기서 성공 사례와 성공 모델을 개발해서 그것을 확산시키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발전소 온배수를 활용 부분 되겠습니다. 사, 사실 그 석탄 화력 발전소에서 배출되고 있, 석탄 화력 발전소 때는 석탄을 떼서 나오는 에너지의 약 한 사십오 퍼센트, 아주 맥시멈 사십오 퍼센트는 발전으로 되고요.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공기나 공기로 배출되고 또, 어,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 냉각수를 통한 배출이 됩니다. 여기서 하는 것은 냉각수에 들어가 있는 그 열을 좀 더 활용하자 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어, 지금 냉각수를 보면은 해수를 쓰고 있는데 해수가 들어가서 나올 때 보면은 그 온도 차가 팔 도에서 십 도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 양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사실 뭐 다 쓴다는 게 불가능하고 단, 어, 한 오 퍼센트만 써도 지금 우리 신재생 에너지 보급하고자 하는 목표에 거의 현재 수준이 될 정도로 양, 많은 에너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열이 버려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환경을, 오염을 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모아서 우리가, 어, 온실 재배를 하거나 또는 그 어떤 치어 양식장을 쓰거나 또 양식장을 쓸 수도 있습니다. 성어로 키우는 그런 쪽으로 쓸 수 있다면은 큰 비즈니스 기회가 나오고, 또 저는 한중 에프티에이나 우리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은 우리 농업이 수출 경쟁력을 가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에너지 가격을 낮춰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그건 사회적 비용까지 포함한 개념입니다. 지금 우리 온실 시설 원예 하는데 유류를 떼고 전기를 사용해서 지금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비용을 생각하면 굉장히 그, 그 비용이 크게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이것을 오히려 버리는 열을 회수해서 쓴다 그러면은 저렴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저렴한 에너지 공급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대규모 시설원에 스마트팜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조그만 이런 것은 스마트팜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다양한 작목을 심어서 국내도 공급하고 수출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제주에서 애플망고 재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동 삼천포 등에서 그 넙치, 치어 등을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전소에서는 그 온배수 열을 이용하면은 신재생 에너지 인정해주기 때문에 투자의 그 수익성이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 인근 지역에 대규모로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 농수산 경쟁력에도 결-, 결정적으로 큰 도움이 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말씀드린 것은 대규모 시설 원예가 가능하고 저렴한 열을 공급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우리 농업에 대규모 투자 기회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투자 수익률이 제일 높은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는 어, 농업 부분이라는 점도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그 수요자원 거래시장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이제 완전히 이제 개설해서 작년 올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무슨 이야기냐면 발전을 피크 때 발전을 하려고 하면 발전 비용이 듭니다. 이 비용보다 수요, 소위 말해서 전략하는 부분이 이 비용, 전략하는 비용이 적다면은 우리가 꼭 발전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내가 피크 때 부하를 줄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뭐 어떤 그 수용가들은 이걸 시장에 판다는 거죠. 물론 그 시장에서의 중간에 그, 어, 그런 부분을 어레인지하는, 음? 그런 그 메커니즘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력 설비를 더 생산하지, 더 건설하지 않고도 수요 전략을 통해서 그걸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자원의 어떤 그 우리 그 전력이라든 부분을 더 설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또 아울러서 어, 온실가스도 줄일 수 있고, 이 자체가 또 하나의 시장이 되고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이에스에스 부분, 이에스에스는 다양한 데 쓰이고 있습니다. 전력의 부하를 조정하거나 신재생 에너지가 지금 공급이 사실은 신재생 에너지를 한 그 전력 공급이라는 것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아서 바람이 많이 불든지 또 밤에는 공급 안 돼, 태양열, 태양광 같은 밤에는 공급 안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도 그것을 저장을 해서 다시 공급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떤 신재생 에너지도 절, 어떤 그 안정성이라는 부분에서 뭐 어려운 취약점이라 그러죠. 신재생 부분에서 많은 그 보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가 정말 어, 부하를 불안하게 하는 게 아니라 부하를 안정하면서도 전력 공급의 그 역량을 더 확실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 이 부분은 저희가 집중적으로 추진해갖고 지금 주파수 조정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우리 기업들이 어, 세계적으로 지금 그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우리의 그 리튬 이온 전지든 이차 전지 생산하는 우리 업체들이 세계적인 그 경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은 어, 굉장히 그 유망하다 앞으로. 그래서 이에스에스를 바탕으로 해서 신재생 에너지, 풍력이나 태양광이든 이것을 합쳐서 지열까지 포함해서 한다 그러면은 매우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고, 저희들도 이에스에스를 갖다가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에스에스가 연결된 신재생 에너지 설비에 대해서는 알이씨를 줄 때 가점을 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자동차는 배터리 가격이 제일 중요하고 또 대량 생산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정책적으로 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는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입니다. 최근에 뭐 폭스바겐의 디젤 자동차 지금 문제가 발생했습니다만은 어떤 그 대안으로서 전기자동차가 보상될 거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전기자동차 가야 됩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산업화, 사업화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좀 특정한 지역에 집중적으로 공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부는 지금 제주도를 지금 타깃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자동차가 약 한 사십만 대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 전기차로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버스까지 포함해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사십만 대가 전기자동차로 교체된다 했을 때 연간 최소한 뭐 삼만 대 정도의 신차 수요는 기대할지 않겠느냐. 삼만 대를 나누더라도 십삼 년입니다. 자동차라는 것은 전기자동차도 무한히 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한 삼만 대 정도의 신시장 놓는다 하면 분명히 지금 테슬라가 일 년에 팔 수 있, 팔고 있는 게 삼만 대 정도입니다. 큰 시장을 만들 수 있고 제주도는 더욱이 지리적으로 충전소를 전기자동차 가지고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거리 주행에 있어가지고 과연 충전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단점을 제주도라는 특이한 아주 한정된 지역에 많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섬에서는 가능하다 해서 저희가 지금 배터리 리스 사업 통해서 전기자동차 보급 사업을 그 지역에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좀 더 제주도에 힘을 모아야 되겠다. 전기차 보급 사업 관련해서는. 그러게 되면은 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전기자동차를 신재생 에너지로 공급한다 하면 온실가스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배출권 거래제를 줄 수도 있는 거고, 할당을 해줄 수 있는 거고, 그것도 시장에 팔 수 있는 거고, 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조금 보조를 준다 하더라도 비쌉니다. 그랬을 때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전기차를 타는 것 자체가 하나의 관광 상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의 그런 그 렌탈이나 뭐 택시 요금이 비싸더라도 관광객 입장에서 충분히 수용할 수 있다. 시장이 괜찮, 괜찮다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신차 시장을 삼만 대 정도 만들 수 있다면 이건 전기 자동차는 한국에서 분명히 확실하게 꽃을 피울 수 있다 생각하고 이런 부분으로 지금 정책적인 뜻을 모으고 있다. 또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너지 자립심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비즈니스 아이디어입니다. 우리가 각 도서에 우리 그리드에 연결되고 있지 않은 그런 그 섬에는 디젤 발전기를 떼고 있습니다. 디젤 발전기를 떼면은 어떠냐면, 어, 수송까지 해야 되고 디젤 발전기 제일 비쌉니다. 그래서 전력기금에서 우리가 그 손실을 한전에 보전해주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전 우리나라에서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발전 단가는 섬으로 가 디젤 발전하면 제일 비쌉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액을 갖다가 손실을 보전해주고 있는데 그 돈을 가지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에스에스 다 연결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섬에 지금 우리나라 유인도 육십한 개입니다만은 섬에 그 전력 공급 관련해서 지금 전력 수요가 어떻고 공급은 어떻고 그 다음에 어 거기에 그 어느 정도 보조를 주고 있고 하는 데이터들을 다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정말 어차피 우리는 음 손실 부분에 대해서 한전이 가지고 그 한전이 부담하는 손실 부분 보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는 보전해준다는 것을 약속을 하고 민간의 참여를 지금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지금 여섯 개 도수에 지금 어 민간이 신청을 해서 사업권을 확보를 했습니다. 여기 그렇으면 민간 기업들은 자기네들이 아이들을 최대한 더 짜모아서 수익을 낼 거라고. 왜냐하면 받는 레비뉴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어떻게 잘하냐에 따라서 새로운 신기술을 도입을 해서 성과를 더 낼 거라고요. 이걸 가지고, 그래서 발굴 개발된 노하우 기술은 우리가 해외로 수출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대여라는 것은 태양광 자체가 집에 설치해 놓고 나면은 계속 가야 되는, 뭐 십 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이것을 자가 설치하기보다는 아예 지붕을 분리달라. 그러면 내가 태양광을 설치하고 그 지붕 사용료는 주고 태양광 그 대여업자가 태양광 그 전기를 생산해서 판매해서 수익을 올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태양광 사, 이게 하나의 내가 태양광을 갖다가 발전하기 위해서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많은 손이 가고 힘이 듭니다. 근데 대여사업자는 어떻게 보면 관리 비용 같은 부분에서는 굉장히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회사적인 차원에서 몇천 개, 몇만 개를 관리할 수 있다 그러면은 분명히 큰 비즈니스 모델이 되고 태양광, 어, 발전 측면에서 비용 측면에서도 떨어질 수 있고 수익성을 낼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현, 급전 그까지 삼월 달까지 한 사천칠백 가구가 계약을 하고 있고 이천십일 년도까지는 한 이만 오천 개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태양광 대여 사업을 하고 있답니다. 뭐 제로 에너지 빌딩은 저희가 별도로 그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고 지금 이 부분은 아이씨티 기반에 있어가지고 전력이나 에너지 여러 사용을 갖다가 최적화시키고 또 자연에서 오는 빛이나, 어, 열들을 채광이나 이를 통해서 최대한도로 활용하는 그런 사업이고 결국은 그 빌딩이 스스로 외부에서 에너지를 전력이나 이런 부분을 의존하기보다는 빌딩 내에서 최대한, 어, 생산해서 쓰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많은 기술이 들어갑니다. 아이씨티 기술 들어가지만 또 단열이라든가, 어, 또 설계 기술이라든가 정말, 어, 융합적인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에너지 제로 빌딩의 경우에는 하이테크 쪽으로 융합 기술이 접목되지 않을 수 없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 타운도 마찬가지로, 어, 저희가 그 신재생 에너지 발전을 해서 한전에 팔고 그 수익을 가지고 배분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그 세 개 지역에 대해서 홍천, 광주, 진천에, 어, 지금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이 부분도 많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산 분뇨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다가 기술적으로 잘 그 써야 되고 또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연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아이씨티화를 통해 가지고 열과 전기의 사용을 최적화시켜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우리가 한 빌딩이 아니고 하나의 타운이라는 개념은 몇백 가구가 거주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앞으로, 어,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로서는 의미 있는 그런 그 분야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 에너지 신산업이라는 것은 지금도 계속 발전해 가고 있는 분야하고 또 발전해야 될 분야인데 결과적으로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고 그것이 새로운 아이씨티 기술이라든가 어, 관련된 뭐 이에스에스라든가 이런 하드웨어 포함해서 그거 매칭이 되고 그래서 결국 사업화, 기업이든 개인이든 사업화까지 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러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돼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정보, 정보입니다. 우리가 전력 사용에 대해서는 많은 데이터가 있어서 한줌 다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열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열에 대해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발전소 냉각수로 나가는 그 열이 전체 발전에 쓰는 열의 사십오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가, 어, 엄청나게 많은 열이 생산되고 또 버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보가 우리가 제대로 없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전국을 대상으로 해서 열이 어떻게 분포되고 있는지 주로 뭐 기업체든 또 발전소든 또는 그 데이터 센터도 해당될 수 있고요. 이 열지도를 좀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정보가 공개되고 공개된 정보를 가지고 비즈니스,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게 저희 그린 히트 프로젝트인데요. 열들이 이쪽에는 부족하고 이쪽에는 남습니다. 그걸 갖다가 열 배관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다 그러면은 될 것이다. 특히 여기 인천 쪽은 굉장히 발전소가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생산되는 열을 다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서울 쪽에는 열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열 배관을 연결해서 수도권에서, 어, 나름대로 그 한다 그러면은 그린 히트 열을 통해서 그린, 그게 이제 핵심이 그린 히트 이제 프로젝트 되겠습니다. 이것은 수도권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규모의 문제는 있겠지만, 어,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지 이제 그 냉열 활용 사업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기화시켜야 되는데 그 나오, 나오는 열을 뺏는 부분을 어, 쓸 수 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어, 냉동 창고라든가 스키장 등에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말씀을 좀 길게 못 드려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만은 다시 한번 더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에너지 신산업이라는 것은 에너지 사용을 줄이고 또는 최적화하고 줄이, 줄이고 재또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성장 산업을 만들어 보자는 게 취지고 비즈니스를 만들어 보자는 취지고 일자리를 만들어 보자는 것이 근본적인 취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중후장대한 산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는 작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작지만 성장 가능성이 큰 분야에 우리가 힘을 쏟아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에너지 신산업은 큰 의미가 있고 결과적으로, 어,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가능성이 있고 정보의 공개와 기술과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우리나라 같이 국토는 작고 이런 에너지를 많이 쓰고 사람도 많은 이런 나라에서는 앞으로 어, 더욱더 어, 이 사업이 유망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씨에프 사무국을 유치했고 또 아이아이비도 있습니다. 이런 국제 다, 어, 엠디비를 통해서 우리가 또 개도국에 또는 그 대구 선진국까지도 이렇게 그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신, 에너지 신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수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질문도 받고 이래야 되는데 좀 시간이 <laughs> 없어가지고 여기서 좀, 어, 특강을 좀 마치고 마쳐야 되겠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가지고 회의가 있어가지고 지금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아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신.